안녕하십니까, 정베드로 정재윤입니다. 오늘 오프닝을 이렇게 또 영상을 여기서 이렇게 시작을 하게 된 거는, 오늘 제가 사는 동네 청주, 충청북도 청주에서 이제 제일 또 유명한 핫플이 어디인지 한번 영상에 담아보고자 이렇게 영상을 켜게 되었는데요. 오늘 청주에서 또 가는 곳은 바로 어디냐면 정북 동토성이라는 곳입니다. 정북 동토성은 옛 우리 삼국시대 역사를 거슬러 가게 되면은 그때부터 이제 청주에서 생긴 오래된 흙으로 만들어진 성이라고도 부르는데요. 오늘 가서 이제 제 딸 강아지, 제 반려견 강아지와 함께 이제 한번 가서 산책 겸 여러분들과 함께 공감하고자 이 영상을 이렇게 켜게 되었고요. 제 강아지, 우리 이 친구랑 같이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출발해 보겠습니다. 네, 이제 이렇게 차에 탑승하게 되어서 이제 오프닝 때 말씀드렸던 청주의 정북동토성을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KG 모빌리티 무쏘 스포츠 자동차와 함께 떠나는 드라이빙 한번 여러분들도 같이 느껴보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무쏘 스포츠 차량도 요새 할인차 많이 있으니 여러분들께서 필요하시다면 저 정재윤한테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배우로도 활동하고 있고 이제 영업사원으로도 같이 활동을 하고 있으니 언제든 여러분들의 필요에 도움에 제가 도움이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도 듭니다. 제 자택에서 이제 정북 동토성까지 약 10분 정도 소요가 될 것 같은데요. 현재 시각 12시 46분, 제가 점심 식사를 하고 이제 이동을 하는 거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 가서 산책을 또 하고 온다고 생각을 할 수 있겠죠. 오디오가 끊기는 건 저는 별로 좋아하지 않아서 최대한 제가 말을 많이 하면서 가도록 해보겠습니다. 정북 동토성은 진짜로 청주에서 제일 오래된 이제 성이 두 개가 있는데, 청주는 두 개의 성이 이제 상당산성과 정북 동토성이라는 산이 있습니다. 성이 있습니다. 이제 그 상당산성 같은 경우는 완전 이제 지어진 형태라고 볼 수가 있는데, 정북 동토성은 완전 흙으로 된 성이라고 보시면 돼요. 우리 예전에 이제 어릴 때 우리가 바닷가 가면은 흙놀이, 저기 뭐 모래성 쌓고 그렇게 놀잖아요. 근데 이제 조선시대 때 거슬러 올라가게 되면은 많은 역사가 담겨 있다는 거를 고스란히 느낄 수도 있고, 정북 동토성을 한번 이제 가시게 되는 때가 생기시면은 저는 개인적으로 추천드리는 거는 좀 해가 무렵무렵 질 때, 노을 질 때 한번 가시는 거를 저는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왜 그러냐면 이제 가면은 사실 현실적으로 말하면 흙하고 나무하고 잔디 정말 끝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막상 가보면 별거 없네 하시는 분들도 계실 수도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지만요. 근데 막상 또 가보면 그만한 또 경치와 그만한 낭만이 또 없다고 생각이 듭니다. 이제 학생들, 중고등학생들 같은 경우는 이제 택시나 요런 대중교통을 이용하고서 이제 가기에 좀 수월할 텐데, 대중교통이 많지는 않아요. 일반적으로 자동차 있으신 분들께서 가시는 거를 좀 권장을 드리는 거고요. 제가 사는 동네가 충북 청주시의 오창이라는 동네인데, 오창에서 정북 동토성은 정말 가깝고 아마 청주 시내권에서 거주하고 계신 분들은 조금 멀지 않나 싶습니다. 무쏘 스포츠 이 차량 같은 경우도 이제 유로 5 엔진에서 유로 6 엔진으로 변경이 되었기 때문에 이제 엔진 소음도 예전 엔진보다는 조금 덜, knocking이 덜하다고 보시면 되고요. 제 차도 뽑기운이 좋아서 그런지 굉장히 조용하고 정숙성이 진짜 very very good입니다. 제가 운전을 막 험하게 하는 편은 아니지만요. AT 타이어를 끼고 이제 제가 항상 주행을 하는데, 픽업 트럭 하면 또 뭐겠습니까? AT 타이어를 끼고서 그리고 인치업을 조금 하는 게 요새 픽업 트럭의 추세 아니겠습니까? 제가 렉스턴 스포츠 작년 말에 구매를 했을 거예요. 네, 작년 말에 구매를 하고 이번에 이제 무쏘 스포츠로 이제 KGM에서 이름이 바뀌었죠. 그러면서 제가 고객님들 만날 때는 이제 제 차 솔직하게 렉스턴 스포츠인데 이제 디자인 똑같은 무쏘 스포츠에서 이제 판매되고 있는 건 유로 6 엔진으로 바뀌었다라고 항상 그렇게 고객님들께 말씀을 드리는 편이고요. 이제 영업사원들 다 그러지는 않겠지만 간혹 가다가 진짜 정말 장사꾼 마인드로 영업하시는 분들이 종종 계시는 것 같아요. 제가 솔직하게 뭐 아직 젊은 학생이기도 하고 20대 중반밖에 되진 않았지만 이제 영업을 조금 일찍 시작하면서 느낀 거는 나는 저렇게 되면 안 돼야지 라는 거를 많이 느꼈습니다. 제가 이 말씀을 왜 드리냐면은 이제 KGM 같은 경우는 영업사원분들이 좀 연세가 있으신 분들이 많으세요. 저같이 뭐 20대 영업사원이 흔하지는 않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제 영업사원분들이 그래서 장사꾼 마인드를 확 갖게 된다면 고객님들한테 이제 좀 이제 나 딱 팔고 장땡 이라는 마인드를 좀 많이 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점에 대해서 제가 좀 고객님들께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영업사원은 딱 장사꾼이 아니라 고객님들께 발이 되어주는 자동차를 구매할 수 있게끔 도와주는 역할이다 라고 저는 항상 생각이 듭니다. 이제 정북 동토성까지 얼마 남지는 않았는데요. 정북 동토성 가시는 길은 이해하기 쉽게 좀 말씀을 드리면, 뭐랄까, 청주공항에서 인근 5분도 안 걸린다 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낙엽도 많이 이제 조금 떨어지고 있고, 가을에서 겨울 가는 무렵이다 보니까 조금 많이 추워질 때가 되었는데요. 여러분들 항상 건강 조심하고 감기도 조심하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아까 말씀 이어서 드리면 영업사원은 장사꾼이 되면 안 된다라고 말씀을 드린 게 뭐냐면, 제가 어느 날 한번 병원을 한번 간 적이 있습니다. 병원을 갔을 때 의사 선생님께서 그러시더라고요. 의사 선생님은 자주 만나선 좋지 않다. 그 말씀을 듣고 나니까 제가 드는 생각이, 그러면 나도 영업사원인데 영업사원도 고객님께서 차를 가져가시고 최대한 전화를 안 받는 것이 굉장히 좋은 게 아닌가 라는 생각을 이번에서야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 전까지는 사실 팔고 문제 생기면 내가 도와드리면 되지, 내가 어떻게든 같이 함께 해결을 해 나가자, 이런 마인드를 사실 갖고 있었지만요. 영업사원으로서 일을 하고 그 의사 선생님을 만나니까 한번 차를 출고할 때 이제 확실하게 다 해드리고 문제 생기지 않게 해드리고 차를 그렇게 이제 고객님께 전달을 해드리자라는 생각도 갖게 되었습니다. 제가 배우로서도 활동을 하고 있고 대학생으로도 또 있고 영업사원으로서도 함께 지내고 있고, 이렇게 유튜버를 또 찍는 거 보면 유튜버로서도 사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여러분들께서 항상 제가 이제 살아가는 좀 일상을 유튜브로서 담아보고자 이렇게 컨텐츠를 몇 개 달리 해보게 된 것 같은데, 밖에 지금 이제 공항이 인접해서 비행기 소리가 음향으로 들어갈 수 있는데, 만약에 비행기 소리가 들어갔다면 조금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가장 가까운 이제 청주공항에서 또 이제 그 정북 동토성을 들어가게 되면은 오근장역이라는 게 또 나옵니다. 토성로라고 해서 이제 오근장역 바로 옆이에요, 사실. 가면 입구가 참 애매한데요. 입구가 인근 그냥 공장 들어가는 완전 시골길 마냥 생긴 게 이제 정북 동토성의 입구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아마 오창에 거주하시는 분들은 웬만해서 다 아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20, 30대 커플이나 뭐 예비부부나 뭐 가족분들 가끔 이제 드라이빙 코스로 오시는 경우가 있는데요. 오근장역에서 들어가게 되면은 정말 5분도 채 안 걸리긴 해요. 그래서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게 청주공항에서 들어가시면은 정말 가깝다라는 거고요. 청주공항은 우리 충청북도의 내수와 인접하여 있고요. 옆에 이제 도로는 완전 기찻길이고, 지금 제가 주행하고 있는 도로가 양방향 차선이다 보니까 운전하실 때 항상 조심하시길 바라고요. 이제 다 와가는 것 같아요. 제가 여러분들께 항상 유튜브 보시는 분들께 제가 도움이 되는 사람이었으면 좋겠습니다. 뭐 어떻게든 뭐 저렇게 살면 열심히 사는구나 라고 느끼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요. 뭐 아니면은 저렇게 살지 말아야지 뭐 하시는 분들도 뭐 계시겠죠. 영업사원을 생각하시기에 뭐 여러분들께서 어떻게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 저는 이제 영업사원을 나쁜 말로 또 차팔이라고 많이들 그러시는데, 저는 차팔이로서 사는 게 아니고 그냥 여러분들 발에, 여러분들 이동수단에 도움이 되는 사람으로서 항상 살고 싶고, 연기를 하는 이유도 제가 배우로서 이제 항상 꿈을 꾸는 이유도 뭐냐면, 제가 전달할 수 있는 그 감정이 여러분들이 공감할 수 있는 그런 연기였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에서 이렇게 연기를 하게 되었고, 제가 또 제일 존경하고 좋아하는 배우님이 이순재 선생님이 계십니다. 이순재 선생님께서 항상 삶의 모토가 열심히 살아라, 이 말씀이 모토였고, 제가 연기를 항상 꿈꿀 때도 이제 시작했을 때부터 존경했던 분이 이순재 선생님이셨어요. 그리고 저희 어머니께서는 항상 성동일 선배님 같은 배우가 되어라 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감초 같은 역할도 많이 하면서 사람들에게 항상 심금을 울리는 배우가 되라 말씀을 하셨고요. 제가 처음 배우를 하게 되었을 때, 연기를 꿈꾸게 되었을 때 가족분들의 반대가 너무 심하셨어요. 어머니께서 그때 많이 아프셨고 아버지께서도 많이 힘드셨는데, 제가 그냥 무작정 보조 출연부터 시작하면은 되겠구나 라고 해서 정말 수많은 뭐 알바 공고나 뭐 보조 출연 알바 공고나 요런 것들, 뭐 드라마 촬영장에서 할 수 있는 것들 제가 많이 찾아보면서 항상 노력을 했었고, 운 좋게 제가 뭐 데뷔작 아닌 데뷔작이라고도 할 수 있지만 이제 그 스카이캐슬 작품을 만나면서 잠깐이라도 그렇게 비춰지니까 어머니께서 그때부터 인정을 해주셨거든요. 꿈꿀 거면은 제대로 꿔라. 그러면서 제가 고등학교 3학년 때 이제 연극영화과 입시를 하면은 젊은 이제 학생이다 보니까 좀 제가 그때 입시했을 때 당시는 좀 마르고 체격이 크고 몸 잘 쓰고 그런 게 살짝 추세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고3 때 몸무게를 약 60kg 감량하면서 영양실조가 2번이나 왔었습니다. 그러면서 건강을 살짝 그때 많이 잃은 것 같긴 한데요. 지금 밖에 보이실까요? 논두렁 밭인데요. 지금 논두렁 밭인데 이쪽으로 들어가는 길이 이제 정북 동토성 들어가는 입구입니다. 청주 사람은 진짜 웬만해서 지도 안 찍고도 다들 오실 거라고 알고 있고, 이제 뭐 타지에서 오시는 분들, 뭐 청주 관광하러 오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저는 추천드리는 거는 내비게이션을 꼭 찍고 오셔라. 내비게이션도 카카오 내비 뭐 요런 내비게이션도 좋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네이버 지도 꼭 찍고 오셔라 라고 권장을 드리고 싶습니다. 가족분들 항상 많이들 오시고요. 산책 코스로 딱 오시긴 좋아요. 그리고 여기 정북도 동토성에서 드론 날리시면은 안 되시고, 드론도 날리시면은 이제 과태료나 뭐 이제 법적으로 문제가 생기고요. 텐트나 차박 같은 거 항상 금지가 되어 있는 구역이고요. 이제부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이렇게 동토성에 도착을 하게 되었는데요. 동토성 이제 걸어가게 되면은 저쪽 요 안으로 들어가는 입구가 이제 입구라고 보시면 되세요. 강아지랑 산책을 나왔고, 동토성을 오게 되면은 지금 강아지랑 이렇게 들어가는 길인데요. 동토성은 이쪽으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이제 원활한 논밭과 이렇게 풍경이 있고, 제 차 타고 이렇게 도착을 했습니다. 동토성 같은 경우는 정말 저렇게 현수막에 걸린 것처럼 캠핑이나 차박도 하시면 안 되고, 완전 이제 낚시도 뭐 요런 거 낚시는 당연히 하시면 안 되고, 드론도 띄우시면 안 되세요. 동토성 풍경 요렇게 들어가시면 보이시고요. 저쪽으로 들어가시는 쭉 들어가는 길, 여기 요로 쭉 들어가시는 길 같은 경우 주차장으로 들어가신다고 보시면 되고요. 이쪽 제 차 세워놓은 곳, 이쪽도 주차장이라고 보시면 돼요. 여기도 주차장이고, 지금 저기 안에 보이시는 여기도 주차장, 그리고 여기 이 건물도 화장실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여기 이제 들어가는 입구고요. 같이 가자. 빨리 와. 브이로그 형식이기도 하지만 이렇게 지금 위에 사람분 계시지만 저렇게 언덕 올라가 가지고 이쁘게 풍경 사진 찍는 것도 굉장히 유행이랍니다. 코스는 이제 여기 간판부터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간판 같은 경우도 정북 동토성, 이렇게 흙이 있는 토성으로 해서 무심천과 미호천이 합류하는 까치내 북동쪽 있는 토성이라고 말을 하면서 평지에 네모꼴로 쌓은 토성, 우리나라에 유일하게 남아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저는 항상 우리나라에 유일하게 남아있는 그런 것들을 많이 가는 것 같은데요. 얘가 잔디밭만 보면 너무 좋아해요. 진짜 잔디밭만 보면 환장합니다. 산책을 하루에 한 번씩 꼭 시키는데도 얘가 정말 이러는 것 같아요. 이렇게 한 바퀴씩 쭉 들어가고 난리가 났습니다. 이제 오랜만에 저도 토성을 나오는지라 굉장히 공기가 상쾌하네요. 오늘 주말인데도 생각보다 사람들이 많이 안 나온 것 같고요. 여기가 이제 여름에 오시면은 갈대밭도 나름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갈대밭도 관리가 나름 잘 되어 있고, 정말 오시면은 사실 너무 꿀잼인 거는 사실 모르겠어요. 솔직하게 너무 꿀잼인 건 사실 모르겠는데, 유익하게 좀 환경을 느낄 수 있다라는 거는 좀 저도 겸허히 한번 생각을 해볼 수 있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제 강아지가 <laughs> 이제 소변을 보고 있는 거고, 정말 풍경 자체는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소나무가 굉장히 오래됐거든요. 전국에 우리나라에서 유일무이하게 남은 이제 토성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저는 유일무이하게 남은 저게 어디지? 저수지! 유일무이하게 남은 저수지인 동네도 살고 있고, 유일무이하게 남은 토성에서도 살고 있는 이 동네 청주로 여러분들께서 많이 놀러 오시고, 그리고 차량 구매할 때도 청주에 있는 저 정재윤 대리 찾아주시면 같이 감사드리겠습니다. 배우로서도 많은 관심 가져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이제 다시 또 한번 풍경을 이렇게 보여드리면요. 정말 풍경 자체는 너무 이쁜 것 같아요. 저쪽에 들어가는 입구고요. 노을 질 때 오시면 정말 이쁩니다. 제가 여자친구가 없어서 이렇게 혼자 강아지랑 같이 다니는데, 웬만해서 어머니 모시고도 자주 오는 편입니다.
강아지가 힘이 세가지고 잔디밭만 맡으면, 냄새만 맡으면 정말 완전 발광을 하는 아이라 <laughs> 카메라가 조금씩 흔들려도 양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요렇게 청주시에서 예전에는 계단이 없었거든요. 이렇게 이제 나무 계단도 많이 해주신 것 같고요. 굉장히 넓죠. 여기서 사실 뭐 피크닉을 하셔도 되고요. 근데 너무 과하게 취사나 요런 거는 안 하시는 걸 권장을 드리고, 남문터 이렇게 보이죠. 이렇게 다들 설명이 하나씩 쓰여 있습니다. 영상에 지금 잡힐 것 같은데 바로 옆에 인근 청주공항이라고 했잖아요. 또 이렇게 비행기가 지나갑니다. 비행기가 지나가는 모습도 이렇게 이쁘게 볼 수가 있고요. 영상에 잘 담기고 있는지 모르겠지만요. 저 비행기는 티웨이 항공. 아마 청주에서 이렇게 저기로 넘어가는 거는 제주도나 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고요. 청주에서 보통 제주도 비행기가 많이 뜨는 편으로 알고 있고요. 제가 예전에 에어로케이 항공 타고서 청주공항에서 도쿄 나리타를 한번 간 적도 있었죠. 그때는 브이로그 담진 않고 따로 그냥 여행용 일상 인스타로 그냥 사진 좀 몇 개 찍었던 것 같고, 정말 이렇게 활발한 아이입니다. 풍경 자체가 이렇게 정말 여기서 이렇게 완전 그림이죠. 정말 제가 다 담을 수 없을 만큼 정말 이 아름다운 청주를 여러분들께서 같이 한번 청주에 오시면은 진짜 아름답다는 거. 정북 동토성이 아니어도 상당산성 한번 가보셔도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 이제 정북 동토성 제가 위에 상단에 이제 주소 같이 한 번씩 올려드리겠습니다. 궁금하신 분들은 정북 동토성 한번 오셔서 꼭 네이버 지도로 찍고 오시는 걸 권장을 드릴게요. 카카오맵이나 이제 티맵 같은 경우는 간혹 내비게이션이 오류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 꼭 참고하시고요. 이제 이렇게 잠깐 산책을 해도 조금 힘들긴 하네요. 여러분들께서 꿀잼 도시, 유잼 도시 청주시에 한번 함께 오셔서 상당산성도 가보시고 정북 동토성도 놀아보시고, 그리고 이제 또 수암골, 수암골도 굉장히 좋아요. 수암골에서도 한번 재밌는 산책 해보시고, 수암골에 또 반려동물 애견 카페가 하나 있습니다. 수암골에서도 다양한 강아지를 만나보시고, 그리고 이제 동물 카페도 있어요. 라쿤이나 미니피그나 다양한 이제 동물들도 만나보실 수 있는데요. 여러분들께서 굉장히 재밌게 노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청주가 이렇게 너무 좋아요.
힘들어서 말이 잘 안 나오네요. 반려동물 강아지들이 그래 배설을 많이 하는 이런 단점은 조금씩 있는데, 우리 애견인이 이제 된다면 당연히 이제 동물 배설은 치우는 게 인지상정이겠죠. 저도 강아지 산책할 때마다 꼭 항상 비닐 챙겨 다니면서 이제 강아지가 배변을 할 때 항상 치우는 거고요. 정말 산책 코스로도 굉장히 좋은 정북 동토성. 그리고 오창에 오시면, 제가 설명 하나 안 드렸는데, 오창에 오시면 오창 호수공원이라고도 있습니다. 오창 호수공원도 한번 여러분들께서 방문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한번 올라가서 풍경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제 오르막을 올라가는데요. 나무 계단도 이제 해놓은 지 조금 되긴 했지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편입니다. 이제 계단에 올라오면은 이렇게 코스가 다 원활히 보이죠. 이렇게 내려가는 것도 보이고, 저쪽으로 가면은 무심천이라는 방향인 겁니다. 완전 논밭에 사로잡혀 있어서 어떻게 보면 시골 동네 아니냐라고 할 수 있지만, 청주시 80만의 인구, 약 90만에 가까운 인구의 충청북도 도시입니다. 여러분들께서 행복한 청주시 여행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 영상이 많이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요. 항상 이제 여러분들께 유익한 정보 전달을 해드리는 저 정재윤이 되고, 그리고 KGM life를 즐길 수 있게 여러분들께 항상 도움을 드리는 정재윤 대리가 됐으면 좋겠고, 배우로서 여러분들께서 많이 관심 가져주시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언제든 저에게 아주 큰 힘이 되고요. 정북 동토성에서 여러분들께 인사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 많은 관심 가져주시고, KGM은 저 정재윤 대리, 그리고 타사자동차 구매 문의는 정재윤 대표, 언제든 저한테 많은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많은 관심 가져주시고 많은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감사합니다. 끝!